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텐트라입니다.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원피스대결. 네, 여러분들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원피스대결. 네, 오늘은 안 좋은 열매 대 좋은 열매. 네, 오늘은 네, 그 지난번에도 말했죠. 지난번 원피스 대결에서 정은팡이 완전 압도적으로 져가지고 제가 핸디캡을 드린다고 했는데, 정은팡은 좋은 열매만, 저는 안 좋은 열매. 그럼 제가 좀 많이 불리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살짝 중간 쪽은 네, 제 거로 했습니다. 막 수술 열매 이런 거는 네, 좋은, 안 좋은 걸로 판단했고, 삼 판 이 승. 팡, 정은팡은 좋은 거, 저는 안 좋은 열매를 사용할 겁니다. 자, 빠르게. 자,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좋지. 음, 좋았어. 음, 폭발력은 좋죠. 야, 이거 스폰지역 하면, 스폰지역에서 하면 안 돼. 딱 터진다. 이번에 이길 수 있을까요? 네, 그 정한팡에게 이제 실력이 더 좋아졌어요. 제가. 저, 저놈이, 네, 폰을 바꿔가지고 진짜 잘하더라고요. 자, 갑니다. 시작. 킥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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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까지 가? 아니, 어디까지 가? 아니, 어디가? 아니, 저기 있다. 킥밤. 좋았어. 야, 나 실력 막상막하죠? 킥밤. 꼈다! 와! 폰을 바꿔도 이겨버렸죠? 네, 일 대 영. 자, 한 번만 더 이기면 됩니다. 헛! <gasps> 이겼다, 이건. 이건 질 수가 없지. 쇼크. 오. 루. 쇼크. 그렇지! 야, 나 잠깐 도망가. 쇼크! 오, 이걸 피하시네. 쇼크! 됐어, 이건 좋아. 나 쇼크. 쇼크! 와! 쇼크! 오, 나 아파요. 쇼크! 와, 너무 약한데, 이거? 나 진짜 아픈데. 쇼크! 잠깐만, 튀어, 튀어, 튀어. 쇼크! 야, 잠깐만, 나 이 스킬 어떻게 하지? 일로와, 쇼크! 아, 쇼크. 그렇지. 오, 오, 쇼크.
야, 이거 흥미진진한데? 아니, 아, 아, 샤크! 아, 도망가, 도망가! 샤크! 잠깐만. 샤크. 됐어. 어, 이거 각이란다, 된다. 오케이! 야, 핸드폰을 바꿔도 제가 승리했습니다. 와, 근데 이게 좀 웃긴데, 이게, 제가 이거, 이거, 아, 제가 근데 염습했을 때 있잖아요? 졌거든요? <laughs> 아, 이게, 아, 이거 졌었는데, 아, 이거, 와, 이거 왜 이겼지? 번에? 누구시죠? <laughs> 재밌게 보신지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아!